네, 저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이거 끝나고 먹으려고요. 오케이, 가봅시다. 오늘 지금 방탄 친구들이 여기 와있기 때문에 지금 와, 진짜 빵떡이네 오늘. 오케이, 가볼게요. 뭐 하세요? 시작을 못 하겠네. 자, 제가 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친구는 제가 이천십삼 년에 이제 입양한 이제 모치섹시라는 친구. 아이고, 이, 아직도 이 띵동이 아직 제가 얼마 전에 일단 스크래치를 했는데 아직도 이 띵동이 안 사라졌네요. 이 친구는, 아, 이 친구는 띵동이 두 개나 있네, 양쪽으로. 요즘 피부과 열심히 다닌다더니 아주 굉장히 피부가 깨끗해진, 아, 이 친구들의 이름이 이제 구오즈라고, 제가 굉장히 에디션 세상에서 하-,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보시면은 좀 별로네요, 그냥. 네, 무시하겠습니다. 자, <laughs> 왜 그러고 있냐? 하, 진짜. 여러분, 관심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 많이 아껴주세요. 눈 아파 죽겠죠, 지금? 눈 아파 죽겠죠? 눈 아파 죽겠죠? <laughs> 오케이.
아,
자, 안녕, 아, 안녕하세요, 태형씨. 안녕하세요, 태형씨. <laughs> 안녕하세요, 태형씨. 왜 그러고 계세요?
아, 저 형님의 피규어 보고 싶어가지고.
아, 제가 이런 걸 이제 한 적이 없었는데, 이런 건 사실 안 하는데, 수집을. 아, 예, 잘생겼네요. 축하드리고요.
아, 예.
아, 오늘도 사이좋은 친구들. 지금 뭐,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회사에서?
아, V, 브이앱 하신다길래 저희가 또,
네. 오늘 또 열정적인 녹음을 하기 위해 오셨다고.
네, 저희 이제 앨범 작업도 해야 되니까
네. 네. 힘내십시오. 아, 네.
친구는 끝을 몰라서
오케이. 자, 대충 보여드리자면, 아, 이렇습니다.
형 걸로 하나 해놨어요. 잠시만요.
자, 이런 모습이고요. 네. 자전거, 웬 자전거가 있는데, 얘도 이제 이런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낙토 친구들 있고요. 아, 위에 이제 스케이트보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좀 큰, 많이 큰 이제 이천 퍼센트 베어브릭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산 적이 없는데 또 왜 여기 와서 있는지. 네, 굉장히 좀, 예, 좀 비호감이네요. 잘생기긴 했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제가 작업실이랑 좀 컨셉을 많이 다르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좀 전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쭉. 야, 얘가 여기 있으니까 안 찍을 수가 없네. 그래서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네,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이걸, 이걸 보여줘야죠.
그래서
형의, 형 방에 제일 자랑거리 이거예요.
여기 찍으면 이렇고요. 여기 바로 호석이 작업실, 그리고 여기에 바로 저의 사랑이 구두 주걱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지민 씨 어떻게 쓰는 건지. 자, <laughs> 자, 주걱 칼리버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쓰는 건데,
저는. 네, 바로
제가, 제가 태어나서 이런 구두주걱 처음 봤어요.
너무 귀엽죠? 제가 사랑하는 구두 주걱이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호석이랑 같이 쓰기 위해서 호석이의 작업실 사이에 놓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보셨던 이 아카이브 팻말이 있습니다.
RM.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제 아카이브라는 이제 기록실이라는 뜻인데요. 그걸 이제 제, 제가 알엠이니까 R로 바꿨습니다.
아, 아, 바꾼 거구나. 수고하세요.
아, 태형 씨, 아, 이거 피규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죠?
아, 자, 자, 서 있으세요.
바로 본인의 이 디피를 방해하는 이런 행위.
피규어잖아요. 피, 아, 피규어잖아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제 빨리 녹음하세요, 가서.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정국 씨 기다리고 있죠?
네, 아, 작업 좀 할까?
네, 아무튼.